여러분, 우리 주위를 둘러보게 되면 어떤 분들은 참 일을 겁내지 않고 잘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일을 시작을 잘하고 또 거기다가 일을 잘 마무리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일은 잘 시작을 하는데 마무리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디세요? 마무리를 잘 하시는 분이세요? 마무리가 잘 안 되는 분이세요? 대답을 다 안 하시는군요. 어쨌든 마무리를 잘 하시는 분도 있고 너무 내 의지는 아니지만 마무리가 잘 안 되는 분들도 사실이 있습니다. 아, 어쨌든 왜 마무리를 못할까? 마무리가 안 되는 분들, 또 마무리가 안 되는 경우가 뭘까? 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 이런 이런 이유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일을 계속 했지만 아, 이거는 마무리 지을 수 없는 일이구나. 아, 이건 제대로 마무리가 되지 않, 않겠구나라고 판단되었을 때가 그럴 거예요. 또 이것을 마무리 짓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결과가 아닐 것 같아. 마무리 짓는 것이 최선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에 마무리 짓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냥 하고 싶어서 한 일이 아니야. 억지로 일을 맡았어요. 근데 끝까지 마무리할 의욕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아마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짓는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가 아니라는 것이 느껴졌을 때 아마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일 겁니다. 아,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유중의 미를 거두지 못하고 마무리를 잘 짓지 못했어요. 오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그들이 언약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평생 숙원이었던 가나안을 정말로 호기롭게 쟁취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도 끊임없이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뭐냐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가나안의 족속들을 모두 쫓아내라, 쫓아내야 한다라는 거였어요. 정말로 엄중한 명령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이 가나안을 무너뜨렸고 이제 각 지파의 땅의 경계를 정해주고 소유권을 주는 각 지파의 분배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랬는데 성경을 보면 이들이, 이들이 할 일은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족속들을 모조리 쫓아내는 일만 남았어요. 그런데 성경 여러 곳에서 반복적으로 증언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스라엘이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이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이야기가 여러 곳에서 등장합니다. 사실 이스라엘에게 아, 가나안 족속을 잔재들을 다 몰아내고 쫓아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속해서 그랬어요. 그런데 왜 그럼에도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왜 완벽하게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왜 쫓아내지 않았을까요?
왜 그들이 이게 이 마지막을 이렇게 마무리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왜 그들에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전쟁에서 완전히 완벽하게 승리를 거두고 다 몰아내지 왜 각 지파에게 마무리를 하라고 했을까요? 그래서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단, 지금 요단 서쪽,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에 관한 집, 아, 분배가 있었고 요단 서쪽에 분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아, 유다 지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중에 누가 나오죠? 갈렙의 이야기가 나왔죠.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가서 당당하게 자신의 기업을, 자신의 유업을 요구합니다. 바로 헤브론 땅을 줘라. 그리고 내가 헤브론 땅을 주면 아낙 자손들을 내가 반드시 쫓아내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가 헤브론 땅을 받고 실제로 십오 장 십사 절에 가면 강력 말한 대로 바로 실제로 아낙 자손들을 쫓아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갈렙은 바로 유업 쟁취의 모델이 되고 샘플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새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라고 했습니다. 사실 아낙 자손은 정말 거인족이었고 그들이 다 두려워했던 자들이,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들을 쫓아내요. 승전보를 울려요. 그래서 확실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우리가 정말 입으로 읽기도 어려운 유다 지파의 가족들이 받은 수십 개의 성읍들, 이 마을들의 이름 많이 있는데 우리 십오 장 육십삼 절에 보면 바로 무슨 이야기가 나오죠? 유다 자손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육십삼 절을 다시 한번 띄워주실래요? 자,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자, 아, 뭐 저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 같이 이렇게 공존하고 사는 게 뭐 좋은 일이 아닌가? 라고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계속해서 그들을 쫓아내라, 쫓아내라, 그들을 다 진멸하라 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이제 나누겠지만 어쨌든 이스라엘은 이렇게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이 유다 자손이 그랬습니다. 아, 근데 참 그 이스라엘을 보면 그동안 이스라엘이 큰 일을 만났을 때요, 큰 그들 앞에 큰 일이 다가왔을 때 그것은 잘 헤쳐나갑니다. 그 일을 잘 풀어나가는데 작은 일에서는 참 신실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들이 작은 일에는 늘 넘어지는 것을 늘 이스라엘이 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장차 수도가 될 예루살렘의 원주민들을 그들이 버젓이 그냥 두고 쫓아내지 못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그들과의 공존을 이제 그들이 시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몰아내고 우상들을 파쇄하라 라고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이 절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는 갈레, 갈렙의 모범의 신뢰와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연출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유다 지파만의 문제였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그랬죠. 다른 지파들의 분배에서도 종종 보여지는 겁니다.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리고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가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역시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않고 자신들의 받은 유업의 땅에서 같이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요단 서쪽에 지금의 이스라엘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요단 동편에 그들이 동편에 처음 받았던 그 동, 동편에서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사실 이 같은 일은요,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진멸하라라고 했을까요? 우리 신명기 이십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앞에 보시고, 자, 시작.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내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아멘. 왜 하나님이 그들을 진멸하라는지 아시겠죠? 오히려 남아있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가르쳐 그들의 우상을 섬기게 하고 그들을 파괴시킬 것이 하나님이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들이 범죄하게 할까 봐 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지시하고 그리고 경고까지 했어요. 그럼에도 그러면 그들이 왜 그랬을까? 하나님은 또 왜 마지막에 그들에게 그 나머지를 남겨두셔서 그들이 또 다 각 지파가 그것을 쫓아내라고 하셨을까? 먼저 그들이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지 못했을까요? 갑자기 의지와 목표가 사라진 건 아닐까요? 그들이 힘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뭐 어차피 그들의 힘으로 싸운 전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가나안 전쟁은 그들이 힘으로 싸운 전쟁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군사력으로 가나안을 무너뜨린 전쟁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힘이 없어서 그들이 아, 그것을 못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 왜 그랬을까요?
아, 첫째, 그들은 이제 눈앞에 현실을 보니까, 눈앞에 현실을 보니까 육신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눈앞에 현실을 보고 육신적인 생각이 들어서 그들이 타협이라는 그들의 아주 못된 습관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상상하지도 못했던 전쟁들에서 승리했어요. 그래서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자신들의 소유가 없었던, 그들이 정말 사백여 년 동안 종살이 했기 때문에 자신의 것들을 가져보지 못했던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땅을 소유하게 됐어요. 너무나도 감격했죠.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그 땅이 정말 좋거든요. 그 땅의 건물들이 정말 좋고 그 땅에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게 무너진 거예요. 눈으로 보니까 그것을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그, 그 땅에 자세히 보니까 이제 한숨을 돌리고 보니까 그 땅의 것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다시 재건해야겠다. 아, 지금 너무나도 건물도 아름답고 성벽도 아주 웅장하고 아름답고 이거대로 이거 다시 한번 재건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그들에게 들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생각이 나쁜 생각은 아닌데, 그러면서 그러면서 아, 이것을 재건하는데 노동력이 필요한데 우리가 우리가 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이 남아있는 잔, 그 잔당들, 그러니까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그냥 살려두어서 이들을 종으로 시켜서 이들을, 이들의 노동력을 동원해서 아, 이제 가나안을 재건하자. 어때요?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이죠. 굉장히 논리적인 생각 같이 느껴집니다. 어쨌든 할 거 이들을 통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아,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 뭐 무너뜨렸으면 아, 됐어 라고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가기 시작합니다. 눈앞의 현실에 아름다운 것이 보여지고요, 자신의 소유가 되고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받고 보니 눈앞의 현실을 보고 그들의 생각이 좀 달라지면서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만 내가 지금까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혹시 여러분은 나 이 정도 하나님을 섬겼어, 내가 이렇게 헌신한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이러면서 우리가 슬며시 아, 요 정도면 됐어 하고 내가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내려놓고 살짝 타협하는 일이 많으셨죠. 네, 저부터 돌아봐도 그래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이들이 정말로 큰 일이 닥쳤을 때, 어마어마한 자신들이 무너뜨릴 수 없을 일이 닥쳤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을 의지해, 전적으로 의지했어요. 그래서 여리고가 무너졌고 다 무너졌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어느 정도 일을 이뤄놓고 보니 눈앞에 것들이 보여지, 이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게 아름다워 보이고 건물도 좋아 보이고 성벽도 굉장히 근사해 보여요.
그래서 아, 요거를 다시 그대로 세워야겠다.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 그러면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노동력을 좀 얘들을 통해서 좀 쓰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슬며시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잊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강조하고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여호수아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현실의 문제 앞에, 눈에 보이는 것 앞에 육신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살짝 타협을 시도합니다. 그들의 처음의 생각은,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삶이 무너지거나 그들의 어떤 뭐 우상을 섬기 이런 생각은 절대 안 합니다. 아, 내가 뭐 하나님 그동안 이렇게 섬겨왔으니까 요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살짝 타협을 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다 아니에요. 요거만 할게요. 라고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노동력을 사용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강조하시고 엄중하게 명령하신 일들이 하나하나 잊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눈앞에 현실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잊어져 가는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한데 이 현실의 문제에 급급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의뢰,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도 어느샌가 사라져간 걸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자 뭐가 찾아왔는지 아세요? 두 번째, 그러자 뭐가 찾아왔냐면 자신들도 모른 채 그들이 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공포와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여호수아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십칠 장 십육 절을 봅시다. 십칠 장 십육 절을 보면, 보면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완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뭐가 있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하냐면 철병거가 있어서 우리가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이 언제 현대식 무기로 그들과 전쟁을 했었나요? 아니죠. 그들이 철병거로 그들과 무장을 싸우지 않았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때 어떤 현대식 무기를 동원하거나 어마어마한 군사의 규모를 가지고 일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철병거가 있나이다. 물론 철병거가 보병밖에 없었던 그들보다는 훨씬 강력했죠. 비교할 수 없이 우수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겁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겠다. 내가 그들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계속 약속하셨죠. 여러 번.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같이 해주고. 그런데 그들이 현실 앞에 현실과 타협하고 인간의 육신적인 생각과 타협하다 보니까 뭐가 오냐면, 뭐가 스며들어왔냐면 두려움과 공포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다시 이야기하면 염려와 걱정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한번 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현실의 문제에 급급해하고 현실의 문제에 도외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현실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중요하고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현실의 문제에 막 붙들려 이렇게 매여 있다 보면 어떤 것이 오냐면 반드시 찾아오는 게 염려입니다. 염려와 두려움. 어떻게 이걸 이겨내지? 이걸 어떻게 풀어내지? 그들이 언제 철병거가 없, 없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가나안이 있었어요. 지금 철병거가 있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육신적인 생각에 온전히 붙들려 있을 때 바로 우리가 타협하게 되고, 아, 요 정도까지만 해도 하나님 이해하실 거야. 요 정도까지만 하지 뭐. 요 정도, 요거 남겨두는 거 뭐가 문제가 되겠어? 라는 타협이 시작이 되었고요. 그러면 뭐로 이어진다고요? 염려와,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과 공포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부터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수많은 승리를 경험했어요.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의 기적을 통해서 강력하고 완강했던 바로에게서 구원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건널 수 없었던 홍해와 요단강이 갈라지고 끊어지게 하시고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기회만 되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헌신짝 내버리듯이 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잊어가요. 그리고 이들은 이 공포가 이제 그들에게 엄습하고 이제 걱정과 어려움이, 두려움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능력만 그들이 떠올렸어도, 얼마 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만 떠올렸어도 이 철병거의 군대 앞에서 사기가 죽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동안 문제가 워낙 큰 상대들이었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의지했더니 승리했잖아요. 이제 다 하나님 이루어주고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보니까 철병거도 보이고 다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한 가지 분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원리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에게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강력하게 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 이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강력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지 않으시고 제한시킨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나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는 다 누구에게 있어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철병거가 있는데 없다고 부정하라는 게 아니에요. 철병거만 보지 말고 철병거를 불태우시는 하나님을 보라는 겁니다. 철병거를 무너뜨렸던 철병거를 통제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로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고 타협을 시작하니까 그들이 어려움들이 너무 다 소속됐다 보이고 그들이 넘을 수 없다고 느껴지는 겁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그들의 영성이 다 무너집니다. 그들의 영성이 해이해져서 무너지고 뭐가 무너졌는지 아세요? 삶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말 힘들게 하나님 주셨던 유업의 땅에서 그들이 바로 이제 종으로, 노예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각 나라로 흩어지는 일들을 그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의 선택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고 이 정도면 되겠다 타협하기 시작하다가 염려로 또 걱정으로 일관하다가 결국은 그들의 영이 다 무너지면서 그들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으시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를 잘 관리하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는 감사함으로 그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축복과 은혜를 잘 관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는요, 한두 번으로 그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은 끊임없이 지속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축복을 우리가 유지, 축복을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축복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 엄청 주, 중요합니다. 김은태 집사님, 우리 테니스 하시잖아요. 그 실력을 유지하는 거 중요한 거예요. 실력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하는 건 끊임없이 훈련하고 해야 되는 거지. 축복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는 주시는데 감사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축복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타협하지 마세요. 요 정도까지만, 요 정도는 그냥 그래도 하나님이 이해하시겠지? 여러분, 절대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를 틈을 노려서 공격해서 공격해서 우리에게 염려와 두려움으로 끌어갑니다. 결국은 우리의 영을 다 무너뜨립니다. 가지고 있는 것도 다 뺏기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요, 우상을 섬기죠. 이 남겨둔 것 때문에 우상을 섬기잖아요. 우상에 젖어서 그들이 우상으로 살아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섬겨, 안 섬겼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우상도 섬긴 거예요.
과거에는 이들이 이 가나안을 얻을 때 가나안 전쟁에 칠 년 동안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그걸 얻어냈어요. 받았어요. 그런데 그 후에 우상에 물들고 우상의 문화에 그들이 빠져들어가고 그들이 수용되고 이러다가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게 어때? 우리의 모습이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우리 인간적인 모습, 세상의 모습에 우리가 늘 동화되고 늘 가볍게 수용하고 그 따라가는 거예요. 이들도 그랬어요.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예배했어요. 섬겼어요. 그 동시에 우상을 같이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종으로, 노예로 전 세계로 흩어지게 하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진멸의 칼을 들이대셨잖아요. 그렇다면 이들에게 하나님이 왜 각 지파에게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을 경험하라는 거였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전쟁으로 완벽하게 다 쓸어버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이 남아있어요. 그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남아있는 문제들이 있죠. 해결되지 않는 것들. 왜 하나님이 이런 문제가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고 끊임없이 나에게 남겨지고 있습니까? 왜 응답이 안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거 다 경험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두신 이유 가운데 하나도 하나님을 경험하라. 하나님을 경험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왜 나에게 그런 일이 남겨져 있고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이 산적해 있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문제를 여러분 불병거만 보지 마시고 이 철병거만 보지 마시고 철병거를 불태우셨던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문제에 급급하지 마시고 그거를 이기게 하시고 그거를 뒤엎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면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축복은 한 번 받고 은혜는 한 번 받고 끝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걸 유지해야 돼요. 여러분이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절대 사탄이 여러분을 한 번에 그냥 강력한 걸로 무너뜨리지 않아요. 아주 틈, 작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을 균열시키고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틈이, 균열이 댐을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바로 뭐예요? 타협이에요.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타협하지 않게 되길 축복합니다. 내가 코로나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때문에 내가 너무 바빠서 그것 때문에 여러분 타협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지 마시고 현실만 보지 마시고 현실을 뒤엎으시는 하나님, 현실을 바꾸시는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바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여러분이 잘 관리하셔야 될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의 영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내가 육을 잘 관리하는 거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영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의 영계가, 여러분의 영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소홀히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예 그들의 영이 다 무너졌어요. 나중에 마지막에 모든 것이 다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을 관리하시고 영성을 위해서 달려가십시오. 끝까지 달려가셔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적당한 타협과 두려움 그리고 영적 해이를 우리에게 오늘 경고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시고 나에게, 나에게 남겨져 있는 부분은, 아, 해결되지 않은 부분은, 이 부분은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큰 문제 앞에 정말로 합심해서 기도하며 달려갔듯이 여러분 그런 큰 기적을 보게 되는 것, 여러분 그렇게 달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 타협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내어주지 마세요. 세상의 가치와 사탄에게 여러분을 내어주지 마세요. 잘 관리하세요. 그거 하나 무너지면 계속 무너지는 겁니다. 타협하지 마시고 염려 찾아올 때 그냥 여러분의 현실을 인정을 하시고 그걸 엎으실 하나님, 그걸 하나님이 뒤바꾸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영을 잘 관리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제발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최 목사의 이야기로 듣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말이라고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나에게 영적인 관리를 잘하라고 하시는구나. 다시 한번 회복하라고 하시는구나. 여러분 영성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이 그, 그곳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